왜 중, 중국 가려면 중국이 있는데 이거 이거 뭐, 이거 뭐 반응이, 아, 저도 막 사적으로 운전하고 있으면 어, 뭐, 뭐, 그냥 그러지 않을까. 이쪽으로 가라고 하면
네, 아, 택시 타고 관음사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우선 등산로 관음사 한라산 잠시 등산 지도를 보고 하겠습니다. 아, 탐 금산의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오 십 분 정도면 금산에 도착합니다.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 멀리 제주 시내 바닷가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금산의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오님 저쪽 통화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창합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정상에서 처음에 안경을 끼고 올라가야 됩니다. 어, 눈이 많이 와서 안 녹고 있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와, 네, 삼각. 여기 구름다리 위에입니다. 아, 삼각봉이네요. 삼각. 구름다리를 지났습니다. 경치가 기가 막힙니다. 아, 앞에 식스 케이 투 금산의 에프에스오님 갔습니다. 아, 저기 빙벽입니다. 빙벽. 와, 저 얼음벽이네요, 저기.
한라봉 사셔야 돼, 한라봉.
예.
사장님 한라봉 사요.
저 가죠. 아, 이제 제주 시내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구름이 산 아래에 있습니다. 구름 위에 한라산을 걷고 있습니다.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아, 기가 막힙니다. 경치. 얘는 눈이 거의 이제 백록담입니다.
역, 역풍입니다.
아, 이제 조금만 가면 여기가 이제 연모통이라
아, 모퉁이라 돌아가고 있습니다.
바위에 눈이 내려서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아, 아, 저 위에 쉬고 있습니다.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오엠은
아, 기가 막힙니다. 아, 뻥 뚫렸습니다. 그냥.
디에스 쓰리 에이씨디, 어, 전라북도 장수 장안산 포터블 포, 디에스 쓰리 폭스트로트 양키 알파, 어, 제주 한라산, 어, 정상 백록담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우리 형님 신호 파이브 나인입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씨엔엑스님하고 함께 하신다고요. 저는 여기 금산에 SOTA 추적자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님하고 방금 전에 올라왔고요. 식사하고서, 저는 식사하고서 이제 butterfly 안테나 설치하고 스캔해보니까 여기 계시길래 이렇게 나왔습니다. 혹시 사이드에 천성산 오이님, 어, 워치하시면 잠시 후에 한번 이렇게 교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씨엔엑스 웬도 이렇게 잠시 이렇게 한번, 어, 이렇게 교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저도 또 이렇게 마이크 터닝 사이드에 있는 오엔님하고 이렇게 터닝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SOTA number 줄리엣 줄리엣 공공일입니다. 천구백오십 미터. 백록담 바로 옆에서, 어, 이렇게 마이크 잡고 있습니다. 디에스 쓰리 에이씨디, 어, 장안산 portable 포, 여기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어, portable 포 한라산입니다.
제이에스아이 국장님 잠깐만 대기해 주시고 에이씨디 장, 장안산입니다. 국장님 신호 파이브 나인 플러스 플러스고요. 아주 양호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다음 마이크 때 씨엔엑스 국장님한테 아, 넘겨드릴 테니까 아, 한번 교신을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아, 반갑습니다, 국장님.
씨엔엑스 에이씨디님 같이 계시는 거예요?
제주도하고 파이브 나인 이렇게 좋게 교신이 될지는 몰랐는데 기대 이상입니다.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제주, 여기 디에스 쓰리 에이씨디 장안산입니다. 오버.
어, 충남 금산이라고 말할 뻔했습니다. <laughs> 백록담 제주도고요. 어, 제이제이 공공일 백록담 옆에서 이렇게 어, 마이크를 잡게 돼서 반갑습니다. 굉장히 반갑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깨끗하게 들려서요. 깜짝 놀랐습니다. 어, 신호는 뭐 파이브 나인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고요. 굉장히 좋습니다.
어, 여기는 비행기를 타고 왔기 때문에 등산용 스틱에다가 butterfly 안테나, 아, 이렇게 설치했습니다.
다음 에이씨디 오엔님한테 마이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이치에스, 아, 디에스 쓰리 씨엔엑스 그리고 한 분 여기 식스 케이 그렇지 유니폼 오버.
지금 전라북도 장수 장안산하고
예, 식스 에프에스 portable, 이런 디에스 쓰리 씨엔엑스 portable. 예, 아이고, 이렇게 축하드립니다.
좀 줄여요?
아, 바로 이렇게 에이씨디 입장입니다. 바꿔드리겠습니다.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유, 여기는 디에스 쓰리 에이씨디 장안산입니다. 카피 되십니까? 오버?
예, 디에스 쓰리 에이씨디 식스 케이 에프에스유 백록담 정상에서 이렇게 신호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신호 파이브 나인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장안산에서 신호 보내주시는 말씀 잘 들었고요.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가 한 번 정도 contact을 한 것 같은데 씨엔엑스님 자주 contact을 하는데 이렇게 자주 contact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자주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신호 파이브 나인 좋습니다. 어, 백록담도 아주 깨끗하게 잘 보이고요. 저희가 덕을 많이 싸고 잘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 디에스 쓰리 에이씨디 여기 식스 케이 에프에스요?
맞아요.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유 여기 디에스 쓰리 에이씨디 장안산입니다. 네, 저도 저기 뭐지 아마추어 하면서 제주도하고 이렇게 아, 교신하는 게 처음이에요. 하여튼 영광입니다. 고시, 어, 고, 고생하셨고요. 어, 저기 어, 에프아이 국장님하고 씨엔엑스 국장님하고 교신할 수 있도록 마이크 터닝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좋은 신호로 만나뵙기를 바라면서 final 인사드리겠습니다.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유 여기 디에스 쓰리 에이씨디 장안산입니다. 오버.
어, 그리고 브레이크 스테이션이 계십니다. 아, 그, 그러지 마시고요. 이 주파수 그냥 쓰십시오. 일단은 저는 교신 다 했고, 조금 이따 다시 이렇게, 어, 한가해질 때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아, 하여튼, 그, 교신 축하드리고요. 아, 이렇게 좋은 산행, 이렇게 또 안전한 산행 가시기 바랍니다. 아, 주파수 계속 쓰시기 바랍니다. 오버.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어, 한라산 백록담, 여기는 식스 킬로 파이브 찰리 로미오 지라, 아, 여기는 경상남도 양산, 양산시에 있는 천성산입니다. 천성산 해발 구백이십, 어, 구백이십이 미터입니다. 정상이고요. 어, 우리 부산에 계시는, 어, 우리 부산에 계시는, 어, 디에스 파이브 이엠엘 국장님하고 같이 동행을 했습니다.
오!
어, 올라오면서 그러지 않아도 우리 한라산에 계시는 에프와이에이 국장님이 에, 이렇게 제주도 백록담에 올라가게 되면, 어, 큐에스오가 될라는 거에 대해서 희망을 가졌는데 이렇게 컨택이 돼서 매우 기쁩니다.
어, 이, 음, 여기도 두 번 있어, 그럼.
아마추어 무선을 한 지가 한 삼 년 됩니다만은 제주도하고 이렇게, 에, 오 와트로 출력을 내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신호를 같이 함께 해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여기도 수타산이고요. 여기도 두 번 올라갔어.
저는 이제 안테나는
잘 들어와요, 여기로도. 어, 들어오네,
어, 거기 들어와요?
구글 델타 안테나로 해서 우리 씨엘엑스 국장님께서 추첨을 해준 안테나로 해가지고 지금 제주도 방향으로, 어, 신호를 지금 놓고 있습니다.
들어오네.
아, 어,
네, 올라온.
브라보 파파리마 에이 제로 파이브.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여기는 식스 킬로 파이브 씨알에스 포 더블.
예, 어, 또 이제 수신 성능이라든가 어, 그런 거를 재차 확인도 할 겸 이렇게 이제 비교를 그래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투투열이 어, 지금 시그널은 파이브 세븐 정도 이렇게 입감이 되고요. 어, 또 델타 루프는 어, 파이브 나인 오버로 이렇게 입감이 됩니다. 예, 확실히 그 델타 루프 안테나 어, 성능 어, 그나마 확실히 이렇게 어, 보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어, 또 옆에 어, 에프와이에이 오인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아, 참 그, 어, 언제나 어, 카톡으로, 폰으로 이렇게 연락을 했습니다만은 오랜만에 아, 이렇게 또 그, 어, 어, 산 정상에서 이렇게 교신해보는 어, 또 그런 영광을 또 이렇게 누리게 되네요. 예, 식스 큐 투 어, 에프에스유 한라산 디에스 파이브 이엠엘 양산 천성산 오버.
로그를 어떻게 정리해야 되고, 에스에스도 많고 추적자도 많고 이거 복잡하겠는데.
예, 디에스 파이브 이엠엘 여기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유 한라산 정상 백록담에서 이렇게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저도 에프아이 에이오엔님한테 이렇게 안테나 얻어서 하나 잘 쓰고 있고요. 주신 거 이렇게 해서 오늘도 두 개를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두 개를 가지고 올라와가지고 하나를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비행기 타고 내려오면서 오엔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울산 쪽에서 이렇게 한 대 이렇게 안테나 때문에 이렇게 어, 왕래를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또 이렇게 나오셨네요. 투텔보다 성능이 좋다고 하시니까 제가 왠지 더 뿌듯하고 기분이 좋은가 그렇습니다. 예, 만나뵈서 반갑고요. 다음 마이크 제가 에프아이 에이오엔님한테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 파이브 이엠엘 여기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유 대단히 교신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식스 킬로 투 에프에스유 한라산, 이건 디에스 파이브 이엠엘 양산 천성산 정상이고요. 예, 예, 그리고 말씀 잘 들었습니다.
벌써 내국됐어 이러면?
예, 저는 어, 현재 어, 십 와트 정도 어, 이렇게 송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네. 저, 저기 성거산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공육으로 오래요.
어, 오늘은 날씨가
씨엔엑스 오엔님 오공팔로 갔는데? 거기 차 사가지고 그런지.
어, 그나마 어, 지금 저희가 한 열한 시쯤 이래 돼가지고 이렇게 정상에 들어왔습니다만, 어, 시간이 갈수록 온도가 점점 올라가면서 어, 그나마 일산 때문에 어, 따가울 정도로 어, 그런 또 온도를 그래 유지를 하고 그래 있네요.
인터넷 방송 중이다 지금.
예, 어, 또 SOTA 운영하기에도 최적의 조건을 이렇게 예, 갖춰줘가 있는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예, 또, 어, 더군다나, 어, 한라산하고 이렇게 교신을 해본 거는, 어, 정말 이렇게 처음이 아닌가 그래 싶네요. 예, 어, 아무튼, 어, 상당히 반갑습니다. 예, 교수 에프에스유 한라산, 이게 이엠엘, 어, 양산 천성산 오박.
세배 들어오네. 디에스 파이브 이엠엘 천성산 portable, 여기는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아, 제, 제주 한라산 백록담 portable입니다. 안녕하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신호 파이브 나인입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또 투메다에서 어, 이렇게 인사드리네요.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아, 여기 뭐 처음 보는 거예요. 평생 처음 보는데, 아, 너무 좋네요. <laughs> 신호 잘 들어오고요. 지금 뭐 여기저기서 신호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butterfly 안테나에다가요, 또 이렇게 여기 사람이 많아가지고, 아, 또 이렇게 그 SOTA 깃발 걸어놓고 이렇게 마이크 잡고 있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디에스 파이브 이엠엘 천성산, 여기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한라산 portable입니다.
에프와이에이 한라산, 아, 이건 디에스 파이브 이엠엘 양산 천성산 정상이고요.
하나로 해야 되겠다. 이게 가까워서 근데 왜 이게 너무 많이 들어오네.
예, 아이고야, 아, 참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럼 오늘 먼저, 어, 이렇게 또, 어, 델타 루프 안테나, 아, 상세한 또 이렇게 보면하고, 어, 여러 가지 또, 어,
뭐 하는 거예요?
아마추어 무선 통신하는 건데요.
만족하지 못했던 거를 이렇게
아마추어 우선?
네.
만족스럽게 어, 여러 가지 또 신호를 내주는 어, 그런 결과가, 아, 오늘 이렇게 나타나지 않나 그래.
햄이요, 햄. 네, 신고하고 하는 거예요, 저희. 운용 신고하고 하는 겁니다.
예, 어,
사무실 연락이 와야 되는데 연락이 안 오네.
아, 거기다 신고한 게 아니라 그 우리나라 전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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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파진흥원하고 미래창조 가갖고.
어. 아, 그러니까 그거 무슨, 무슨 말인지 아는데요.
아, 예, 예.
그 사- 한라산 국공원 사무실에 어린목에 이렇게 간다라는 걸 얘기하고 올라오셔야 되는데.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 신, 뭐 그쪽에 신고해도 우리 앞에 연락이 없는 거는 우리는 아, 뭐 모르잖아요.
예.
아, 아닌 걸로.
식스 케이 투 폭스트롯 시에라 유니폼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유 제주 한라산 정상 백록담에서 이렇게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호 뭐 깨끗하고요. 아주 아주 좋습니다. 음, 담양의 산 이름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정확히 카피를 못했습니다. 예, 사람들이 다니는 통로에서 이렇게 통로 외에는 출입이 금지가 돼서 통로 구석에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눈치 보면서 하고 있어서 정확히 입가 못했습니다. 여기는 SOTA number 제이제이 공공일, 제이제이 공공일이고요. 천구백오십 이렇게 델타 루프 통해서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호는 뭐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예, 호텔 리마 파이브 브라보 파파 리마, 여기 식스 케이 투 폭스트롯 시에라 유니폼 제주 한라산 정상오가.
예, 예, 식스 킬로 투 에프에스유, 여기는 에이치알 파이브 비피엘 포터블입니다. 예, 의원님 말씀 잘 듣겠습니다. <laughs> 예, 어, 신호 오구구 아주 깨끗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주 상태 좋네요. 아, 예, 저, 예, 제주도는 제가 <laughs> 찾기 힘들었고요. 예, 저는 그 정상, 정식적으로 소타를 아직 운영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예, 이쪽 저기 번호는 잘 모르겠네요. 아, 여기는 어, 그 담양의 병풍산입니다. 아, 아, 그, 어, 뭐, 그, 뭐, 병장할 때 병, 어, 병, 어, 그 다음에 풍경이 좋다 할 때 풍, 어, 병풍산입니다. 아, 예, 광주 어, 광역시에서 그리 멀지 않은 위치에 있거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아, 여러분들 기다리고 계실 것 같은데, 예, final 드리겠습니다. 아주 많은 분, 어, 만나 뵙기 바라겠습니다. 아, 식스 킬로 투 에프에스유 에이치알 파이브 브라보 파파 리마입니다. 오버.
예, 에이치엘 파이브 브라보 파파 리마, 여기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유 제주 한라산 정상입니다. 예, 제가 잠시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우에님한테 마이크 한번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넘기겠습니다. 오버.
에이치엘 포죠? 포?
예. 파이브.
에이치엘 파이브? 에이치엘 파이브 브라보 파파리마 병풍산 portable, 여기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아, 한라산 portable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형님. 신호 오구구 입니다. 함께 동행했습니다. 저희는 SOTA 운영 중이었습니다. 대전에서 왔고요. 어, 방금 전에 교신한 오엠님은 금산에 사시고요. 어저께 왔다가요. 이따 이제 저녁 때 아, 이렇게 돌아갈 겁니다. 저희는 뭐 이렇게 매주 주말마다 산을 찾아다니면서 산정상 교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형님 만나 뵙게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짧게 인사드릴게요. 이렇게 또 저쪽 그 천안 쪽에 또 교신을 해야 돼서 짧게 인사드리고 나중에 또 좋은 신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교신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이치엘 파이브 비피엘 병풍산 portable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한라산 포터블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세븐티쓰리.
예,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에이치알 파이브 디엘입니다. 예, 의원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예, 신호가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티에스 파이브라 그래가지고 경북 쪽에 계신 줄 알았더니 바로 어, 속된 말로 저희 발밑에 계시네요. <laughs> 저희 밑에 계시는 것 같아서 이렇게 신호가 너무 좋아서 어, 이렇게 잠깐 당황을 하고 그랬습니다.
자, 경사, 예, 경사 안내소 안내 말씀드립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음, SOTA 운영차 이렇게 제주도 한라산에 올라왔고요.
지금 관음사로 내려가시는 분들은, 관음사로 내려가실 분들은 아이겐을 갖고 가시고 아이겐을 착용해야 됩니다.
어, SOTA 넘버라는 게 있습니다. SOTA 넘버 제이제이 공공일이고요. 이렇게 산 정상 교신을 통해서 만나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예, 아이겐이, 예, 관음사는 경사가 좀 심하기 때문에, 예, 조금 미끄러운 구간이 좀 있어요.
음, 운영자 이름은 식스 케이 투 폭스트롯 시에라 유니폼 정호재입니다.
내리고. 그러니까 꼭 아이겐을 착용하고, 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이렇게 만나 드릴 기회 드리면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아, 다시 한번 거듭 안내 말씀드립니다. 아, 관음사로 하산하시는 분들은 아이겐을 착용해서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디에스 파이브 씨아이씨 케이 투 폭스트롯 시에라 유니폼.
예, 디에스 파이브 씨아이씨고요.
어, 중간중간에 조금, 예, 경사에 되는 곳이 좀 있다 그럽니다.
어, 잠시 경사가 높습니다. 예.
예, 관음사는 경사가 심하기 때문에 아이겐을 필수로 해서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제주도 거주를 하고 있고요. 어, 박진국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의원님 진국 스테이션을 만난 것 같아서 진국입니다.
자, 한라산 국립공원에서는 시간제로 운영하는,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어, 제가 메모를 못해가지고 제가 또 메모를 하려고 이것저것 찍었는데 볼펜이 없네요.
시간제로. 예, 정상에서는, 정상에서는 두 시, 오후 두 시, 두 시에는 하산을 하셔야 된다.
아, 알겠습니다. 아, 큐셀카드 여명으로 경유가 보내주시면 아, 저도 참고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산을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하산 준비가 다 되신 분들은 지금 하산을 하시고요.
아, 멀리 있는 국들하고 교신을 해야 되는데 제가 신호가 좋아가지고 한라산에 계신다 이라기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직 하산 준비가 덜 되신 분들은 어, 빨리 챙겨서 어, 일찍 일찍 하산하시는 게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많은 국, 많은 국들 만나 뵙기를 바라겠습니다. 아, 콜사인이 아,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아, 우리 오엠씨 그 콜사인 제가 카드로 보내겠습니다.
아, 그리고 예, 한라산 국립공원 예, 등산로에는 쓰레기통이 없습니다. 쓰레기통이. 예, 그래서 예, 본인이 마시고 먹고 이제 발생되는 쓰레기는 모두 잘 챙겨가지고 예,
여기는 디에스 파이브 씨아이씨 모빌. 감사합니다. 세븐티쓰리.
예, 디에스 파이브 씨아이씨 역시 식스 케이 투 에프에스유 그리고 디에스 쓰리 에프와이에이 같이 이렇게 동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등산로 입구까지 가져가시려면 등산로 입구에 분리수거함이 있습니다. 분리수거함. 거기다가 정확히 잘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감사합니다. 제주에서 좋은 기억 담아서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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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또 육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는, 음식물 쓰레기는 아주 관리를 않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본인들 집에까지 가지고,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아주 아주 귀한 진국 스테이션을 만나서 더더욱 뿌듯하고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세븐티쓰리.
예, 감사합니다. 세븐티쓰리.
큐알제트 여기는 식스.
에이치엘 포 엠씨, 아, 제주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포터블 포 한라산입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의원님. 아, 이렇게 또 제주에 와서 두 번째 분 만났습니다. 아이, 저희는 평생 온, 처음 온 겁니다, 의원님. 아, <laughs> 오십삼 년 만에 처음 와요. 아, 굉장히 좋네요. 굉장히 많은 분들 오셨습니다. 어디 앉아있을 데가 없어갖고요. 그 나무 통로 한쪽 가에 이렇게 그 butterfly 안테나, 어, 또 이렇게 깃발 걸고서, 어, 핸디 엠에이치알 이공일로 지금 한 육 와트 정도 송출해드리고 있습니다. 대단히 반갑습니다. 함께 또 SOTA 동행한 분이 있습니다. 단마이크 된 거인님께 마-, 인사드리고, 어, 마이크를 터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대전에서 왔고요. 어, 잠시 후에 함께할 오해님께서는 금산, 충청남도 금산, 아, 인삼의 고장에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형님. 편안한, 아, 이렇게 주말 되십시오. 다음에 또 이렇게 기회 되면, 아, 이렇게 저는 주말마다 산에 다니니까요. 이쪽 그 경남, 전남 쪽에 많이 옵니다. 그때 기회 되면 또 이렇게 제주도도 하고 이렇게 교신하거든요. 투메다로. 앞으로 또 기회 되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귀중한 한곡 채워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이치엘 포 엠씨, 여기는 디에스 쓰리 에프아이에이 한라산 정상이었습니다. 교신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세븐티쓰리.
예, 예, 예. 그 뭐 신호가 잘 들리니까 아마 고정을 안테나 시켜놓은 것 같아요.
우회님이 봐주세요.
지금 전혀.
어, 식스 케이 투 에프 에스 유 충남 금산에서 이렇게 한라산 구경을 왔습니다. 이름은 정소재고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굉장히 반갑습니다, 오해님. 어, 제주도에 대한 좋은 기억만 가지고 이렇게 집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렇습니다. 어, 또 제 오해님 또 꿀잠 주무시는 거를 저 깨운 건 아닌지 방해드린 건 아닌지 죄송하고, 죄송하고 그렇습니다. 아, 산 정상에서 이렇게 교신을 하는, 하시는 그 모임도 있고요. 산 정상에서 이렇게 신호를 주고받는 취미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산 정상 교신끼리 또 점수도 부여하고 해서 동기도 부여하고 하는 그런, 어, 굉장히 있어서 이게 지금 제주도에서 신호를 들어보니까요. 어, 장수 장안산, 천성산, 어, 저쪽에 경주산 이렇게 산 정상에 많은 아마추어 무선인들이 올라가 있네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마이크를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 포 엠씨, 여기 식스 케이 투 에프 에스 유, 그리고 한 번 오버.
예, 예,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 정소재 오케이님으로 바뀌게 됐습니다. 신호는 뭐, 별로, 뭐, 뭐 옆에서 얘기하듯이 잘 들립니다. <laughs> 저도 뭐 한 육 와트, 십 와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만나서 반갑고, 금산이라고 그러셨어요. <laughs> 얼마 전에 가서 금산에서 그,
어, 영남 알프스가 파노라마처럼 어, 널리 이렇게 쫙 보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서북쪽으로 보게 되면 포항과 울산이, 어, 포항과 경주가 보이고요. 어, 매우 기쁩니다. 아, 이 투 에프엑스유, 여기는 오 파이브 티알에스 다음에는 파이브 이백짜리 쪽으로 마이크를 터닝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버.
예, 식스 케이 파이브 씨알에스, 식스 케이 투 에프 에스 유 정상입니다. 예, 의원님, 그 의원님 설명을 잘 말씀을 해주셔서 아마 제가 근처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낀 그렇습니다. 제가 울산이나 온산 출장 갔을 때 자주 이렇게 놀러 가던 곳인 것 같습니다. 예, 주변에는 백록담이요. 지금 오늘 날씨가 맑아서 분화구는 오늘 잘 보이는 날씨고요. 이제 주변에 구름이 조금씩 끼고 있습니다. 구름 끼는 것과 더불어 이게 주변에 데크만을 통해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동을 할 수 있는데요. 데크에 사람이 꽉 차서 인산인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예, 다들 행복한 표정으로요. 열심히 점심 먹고 이렇게 구경하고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처음으로 교신돼서 반갑고요. 음, 자주자주 뵙기를 희망을.